예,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나무를 준비한 게, 저, 요즘에는 판매가 제일 잘 되는 계절이지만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제 가정에 있는 나무를 이제 그 소장하셔야 될 나무들을 많이 요새 만드셔야 하니까, 그래서 오늘도 이 소장해야 할 나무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뿌리가 잘 생겼습니다. 뿌리가 잘 생기고 나무 목대도 통통하고 굵습니다. 예, 나무 잎도 많지요. 잎도 이렇게 많지만은 예, 판매품으로 만들어도 되지만 이제 단엽한 이후에 팔 수 있게끔 이제 가지 정리를 많이 해, 하고 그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저희가 판매하기 위해서 만드는 나무는 모양보다는 이 잎이 많아야 이제 가격이 상승하기 때문에요. 잎을 다 붙여둡니다. 이 잎을 그 잘라 버리지 않고. 그래서 커야만 이제 판매가 저, 저 가격이 상승하기 때문에요. 그런데 저희가 유월 달에 이제 저 단엽을 한 이후에 판매를 할 수 있게끔 그 소장해야 할 나무는 이제 가지를 많이 두지 않지요. 이제 단엽을 하고 나면은 가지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많이 남겨두게 되면은 너무나 가지수가 많아서 이제 그거 하기 때문에 많이 잘라 버리고 이제 만들게 됩니다. 요거를 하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지금 잎 뽑기를 하고 있는데요. 다듬어야 되지요. 이렇게 다듬는 작업이 이제 잎 뽑기가 되겠는데요. 이렇게 잎이 일 년 전에 단엽을 안 하고 나온 잎은 이렇게 굉장히 깁니다. 십, 한 이 센티미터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요 단엽하고 난 이후에 나오는 잎은 이렇게 너무 길지만은 이렇게 짧습니다. 대부분 틀리죠. 그래서 이 긴 잎은 이렇게 다 뽑아 버립니다. 일 년 전에 잎은 다 뽑아 버리고 지난해 유월 달에 단엽하고 난 이후에 잎을 이제 이렇게 붙여두게 됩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잘라 버릴 나무 가지가 있게 있죠. 예, 이렇게 잎이 긴 건 다 뽑아 버립니다. 그 똑같은 걸 어제도 이렇게 저 소장해야 할 나무를 만들었는데 오늘도 같은 내용이 되겠는데요. 그래도 나무, 나무마다 또 모양이 다 틀리기 때문에요. 이렇게 다 여러 번 되풀이해서 보셔야 될 겁니다. 여러 번 해서 눈에 완전히 익숙해져야 이제 내가 하려고 막상 이렇게 손을 댔을 때 이제 아무래도 좀 편안하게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봐서는 머릿속에 남아있지가 않지요. 네, 이렇게 잎 뽑는 과정도 보시고요. 예, 이렇게 되면 이제 저 안쪽에 요 짧은 거는 이렇게 남겨두기도 합니다. 잘 안 보이시겠지만은. 그리고 요거는 옆 가지가 돼야 되기 때문에 세 가지만 필요하죠. 그런데 한 다섯, 여섯 가지 됩니다. 그러면 예, 잘라버리고요. 세 가지만 이렇게 남기겠습니다. 이렇게 이 뽑는 과정까지 다 이 영상에 담으려면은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 시간을 이제 잘 맞춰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가지 정리도 해야 되겠지요. 이건 가지가 굉장히 많이 붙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가지가 이 주간지라면은 요걸 세워서 이렇게 가지를 펴서 이제 만들 수가 있는데요. 요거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옆에 붙었지요. 제일 우쪽에 붙어 있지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걸 당겨서 주간지로 쓸 수는 없겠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좀 이렇게 끊어내야 되겠습니다. 제일 탐스러운 가지를 끊어주지요. 예, 이렇게 아낌없이 끊을 줄 알아야 이제 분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가지를 아, 아낌없이 자를 줄 알아야 이제 과감하게요. 그래야 진정한 그 분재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아끼면 안 되죠. 예, 이렇게 세 개, 여기는 두 개, 한 개, 한 가지도 괜찮다고 말씀드렸고요. 예, 다 세 개씩만 남기겠습니다. 세 개, 두 개, 이런 건 한 개밖에 없고요. 이렇게 잎 뽑는 과정도 중요하지요. 요 가지 정리가 중요합니다. 이것도 옆 가지인데 이것도 이렇게 세 가지, 세 가지만 이렇게 붙여두고요. 아, 두 가지만 남기겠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만 남기고, 가지가 적을수록 좋습니다. 예, 속에 붙은 가지 있지요. 요런 거는 요렇게 걸리적대서 이제 작업이 잘 안 되니까 잘라만 버리고요. 아주 뽑아 버리지는 않습니다. 그게 나중에 이제 철사를 감았더라도 이제 일 년 후에 가서 잘라 버릴 수가 있지요. 너무 이 몸에서 멀어지면은. 그때를 대비해서 이제 이렇게 짧은 가지들 보이시죠? 요 속에요. 이런 짧은 가지들을 이렇게 남겨 두시는 게 이제 하나의 방법이 됩니다. 그리고 요것도 이제 잎을 요 아래쪽도 이렇게 뽑아주고요. 이 뽑기는 꼭 해야 하는 과정입니다. 그 단엽을 하기 위해서는 잎을 꼭 뽑고 단엽을 해야 되고요.
잎이 적어야 이제 새로운 순을 이제 자신이 살기 위해서 많이 충실하게 나오게 되고요. 잎을 많이 붙여두게 되면은 현재 있는 잎으로도 얘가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새로운 순을 많이 잘 나오질 않습니다. 나오긴 나와도 짧게 나올 거고 약하게 나오겠죠. 네, 이렇게 잎을 뽑, 뽑고 이제 요거, 요 가지하고 요 가지하고 많이 중복이 되네요. 네, 이렇게 물론 벌려주면 될 것 같은데요. 예, 그 일단은 둬 보겠습니다. 둬 봐서 나중에 이제 잘라 버리든 감아서 이용을 하든 이제 그렇게 하겠습니다. 가지를 많이 줄여야 좋다고 해서 무턱대고 자르시면 안, 안 되겠지요. 꼭 필요한 가지는 남겨두셔야 이제 되고요. 예, 이 가지는 너무 아래쪽에 있습니다. 너무 아래쪽에 있어서 이 뿌리의 모양을 이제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이 아래쪽에 이렇게 가지가 많게 되면은요, 이 나무가 어려 보입니다. 그래서 이건 제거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올려서 만드는 방법도 있겠는데요. 현재 가지고 있는 가지만 해도 충분하니까 이렇게 잘라 버리겠습니다. 뿌리 정리도 이렇게 하고요. 예, 이제 가지 정리가 다 된 것 같습니다. 예, 지금서부터는 이제 철사를 감아 보겠는데요. 이걸 양쪽을 다 살려둘까요? 좀 애매하긴 합니다. 예, 일단은 다 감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만져봐야 어느 어떤 철사를 감아야 할지를 이제 아시게 되지요.
예, 이제 굵은 철사는 다 감아진 것 같은데요. 잔철사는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영상을 잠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예, 잔철사가 다 감아졌습니다. 이제 그 나무 다 잘라버리고 조금 남겨가지고 이렇게 해도 가지가 적은 게 아니고요, 많습니다. 아, 여기는 한 번 더 감아야 되겠네요. 예, 이런 만드는 모습을 자꾸만 보, 보시고 여러분들도 여기에서 이제 생각을 하셔서 이게 분재 만드는 방법을 배우셔야 되겠죠. 분재 취미를 가지신 분들은 이렇게 해서 배워야 됩니다. 유튜브 보고 여러 사람 유튜브 보고 해서 배우는 거고요. 이게 어디 이런 걸 가르치는 교육기관이라는 게 없지요. 뭐 학원도 없고 별다른 교육기관 그런 게 뭐 학교도 없지요. 대학도 저 뭡니까 저 원예학과도 있고 조경학도 있지만은 조경학과도 있고 다 있는데 분재학과는 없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런 걸 가르치는 그런 교육기관이 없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해서 배우셔야 됩니다. 그렇게 자꾸만 해보시고 스스로 배우셔야지요. 한 사십 년 전 그때는 이제 가르치는 데가 없기 때문에 이제 분재원 가서 일해주면서 일 년, 이 년 이렇게 이제 배우는 방법도 있었는데요. 예, 그렇게 해서 어깨 너머로 이렇게 그 당시에는 유튜브도 없었죠. 그러니까 배울 데가 정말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서로 경험 삼아가면서 노력하면서 이렇게 배우는 거였죠. 요즘 분들은 배우기 참 좋습니다. 이런 유튜브라든가 인터넷이라든가 다 이런 게 나오기 때문에요. 그야말로 옛날에는 다른 사람들 분재원에 가서 교재비, 저 뭡니까, 이거, 이런 거 만들어 보게 되면은 그걸 사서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일 년, 이 년, 삼 년씩 다니면서 일은 그냥 해주면서 그렇게 무보수로 그렇게 다들 배웠습니다, 옛날에는. 근데 지금은 아주 여러분들은 배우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렇게 어렵게 힘들게 배울 거 아니고 이런 거 유튜브만 많이 보셔도 되겠지요. 지금은 분재 이런 거 강의도 하-, 하는 데도 있고 있습니다. 이제 있는데 그런 강의 해주고 하는 그런 기관도 있을 건데요. 옛날엔 그런 데가 없었기 때문에 많이 이제 배우기가 힘들었었지. 예, 이것도 가지가 많이 잘라버린 것 같아도요, 많은 겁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이제 좀 아래쪽으로 해서 예, 펴줍니다. 예, 자꾸만 가려지는 것 같지요? 제 손이 많이 가리는 것 같은데요. 예, 그래도 다 아실 겁니다. 어떻게 하는지.
아, 조금 낮춰야 되나요? 이런 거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지요. 약간 꼬부려 줘도 되고 그냥 짝짝 펴만 줘도 되는데, 이 가지 몸통에서 너무 멀리 가는 나 가지는 이렇게 지그재그로 해주시면 좀 짧아집니다. 예, 몸통 쪽으로 당겨주는 효과가 있죠. 예, 이렇게 지그재그로 그냥 이렇게 하는 방법밖에 없겠습니다. 이것도 가려지지요. 이것도 잘라버려야 되는데 그냥 잘라버리는 건 나중에 해도 되지요. 일 년 후에 돌아오는 가을철에요. 가을철에 이제 휴면, 휴면기가 되면은 그때 가서 다시 이거 잎 뽑기 하시고 가지 정리하시고 또 다 하셔야 됩니다. 매년. 네, 이렇게 거의 다 만들어진 것 같으지요. 키를 조금 더 낮추고요. 이렇게 이렇게 밀어넣으면 몸통 쪽으로 당겨집니다. 예, 제일 아래쪽만 이제 남았네요. 예, 요 부분만 이제 요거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예, 요것도 이렇게 지그재그로 해서 요 한 가지는 잘라 버릴까 하다가 제가 붙여둔 거죠.
예, 여기 없는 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없는 게 더 낫지만은 뭐 요건 없다고 치고 그냥 예, 요것만 해도 모양이 괜찮으니까 다음에라도 이거는 일 년 후에 잘라 버려도 되니까 이렇게 지금은 그냥 두겠습니다. 예, 다 됐습니다. 이제 이렇게 한눈에 좀 멀리서 보시기 바랍니다. 앙상합니다. 앙상해도 요거 유월 이십오일쯤에 단엽을 하고 난 이후엔 좋습니다. 타박해지죠. 그리고 유월 이십오일에 단엽하고 난 이후에 가을까지 또 새로운 가지가 많이 나오, 나오면은요, 그걸 가을에 가서 다시 한번 더 또 감아줍니다. 교정을 해주고 그 많은 가지를 다 그냥 두시면 안 되지요. 그래서 이거 해마다 이거 손질해 주셔야 됩니다. 그게 바로 취미 생활이 되겠지요.
네, 겨울 어, 손질하는 건 이제 십일월 달쯤서부터 이듬해 삼월 달까지 그때까지 손질 아무 때나 옮겨 심기 작업이라든가 이런 거 가지치기 작업 모든 작업은 그때 하시면 좋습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보시기만 하고요. 요 뿌리도 한번 볼까요? 많이 굵지요? 통통하게 살이 잘 쪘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